34번째 배틀 전북대학교와 이담 전수 간의 대결인데요. 그럼 먼저 전북대학교 감독님을 모시고 인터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소개 좀 해주세요.
전북대학교 감독을 맡고 있는 빈현용이라고 합니다.
지금 오늘 있는 시합이 정말 정말 중요한 시합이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예.
네, 오늘 시합에서 꼭 이기셔야 8강 진출이 확정되는 거잖아요.
예.
네, 오늘 어떤 경기를 풀어나가실 건지.
예. 지금 정말 중요한 경기인데 저번 시합이나 저저번 시합에서 나왔던 선수들, 에이스 선수들이 지금 군대를 가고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가지고 못 왔어요. 그래가지고 상황은 그렇게 좋지 못한데, 지금 생각해 놓은 작전이 있긴 한데 여기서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좀 이따 시합 때 보여드리겠습니다.
살짝만이라도 안 되나요?
약간 좀 어떤 실력에 의한 거기라기보다는 어떤 작전에 의한 거기 때문에, 예, 말씀드리기가 좀.
네, 알겠습니다. 그럼 새로 나오는 선수들이 네티즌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니까 소개를 좀 해주세요.
지금 새로 나온 선수들도 지금 2학년 선수들도 아니고 지금 1학년 선수거든요. 그래서 경험도 적고 실력적인 부분에서도 조금 떨어지는 편인데 그래도 열심히 할 거라 믿고요. 오늘도 이긴다기보다는 즐기는 택견을 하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정말 중요한 1승을 위해서 각오 한 말씀 카메라 보고 해주세요.
예. 오늘 이기는 것보다 사실은 질 생각으로 왔고요. 하지만 근데 그렇게 쉽게 질 건 아니지만 여태까지 해준 그 선수들한테 게임팀 선수들한테 되게 고맙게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도 오늘 이길지 질지는 모르겠지만, 예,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전북대 화이팅!
네, 이번에는 이담 전수관 감독님을 모시고 인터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이담전수관 관장 김영윤입니다.
네, 소개 좀. 네. 축하드려요. 네, 8강 진출하시게 된 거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지금 3승이세요. 그래서 오늘 이기시고 지셔도 어쨌든 8강 결정은 됐지만 그래도 이담 전수간의 어떤 이름을 걸고 하는 거기 때문에 오늘 어떻게 경기를 풀어나가실 건지.
예. 일단은, 전승하겠다는 목표고요. 게임마다 최선을 다하는, 그러니까 매 게임마다 8강, 4강 결승이라는 생각으로 임하기 때문에 선수를, 지난번에, 앞 선수가 이겨서 출전 못했던 선수들을, 요번에 워밍업 시키는 목적으로, 초반에 투입하겠습니다.
이담 전수관에 이 선수만은 정말 에이스 선수라고 생각하시는 분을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 우리 김유신 선수나 이종혜 선수, 뭐 다른 팀의 에이스들에 비해서 손색이 없습니다.
그분들이 어떤 기술이 주특기로 쓰이시는지,
우리 김유신 선수는 우리 엉덩거리하고 첫대 차기에 이은 엉덩이를 참 잘해요. 그리고 우리 이종혜 선수는 자반디직이라든가 또는 후려차기, 그런 특기를 연속적으로, 그러니까 연속 공격에 능하죠. 예.
오늘 전승을 위해서, 아까 전승을 하고 싶다고 하셨는데요. 오늘 전승을 위해서 각오 한 말씀만 해주세요.
예. 그냥 선수들한테 그랬습니다. 우리가 8강은 올라갔지만은 주어진 게임이 다 결승이다라고 최선을 다하자. 예, 그런 각오로 4승 하겠습니다. 2, 3전 승 화이팅!
화이팅! 전북대학교를 지도해주시는 김현용 감독님이십니다. 자리해 주시고요. 동두천 이담전수관을 지도해주시는 김형윤 감독님이십니다. 자리해 주시고요. 34번째 배틀 부심의 박성우, 김창진 선생님이십니다. 주심의 황인무 선생님이십니다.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34번째 배틀 첫 번째 경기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홈팀 동두천 지금 3승이기 때문에 아주 여유가 있는 경기고요. 청팀 전북대학교 지금 멀리서 올라왔는데요. 오늘 반드시 이겨야 되는 아주 중요한 경기입니다.
고의성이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나이스 캐치!
계속!
예, 지금 전북대 학생은 2학년 학생입니다. 2학년 학생입니다. 2학년 학생입니다. 예, 지금 전북대가 아주 급해졌습니다. 반드시 이겨야 되는 경기에서 벌써 두 명의 선수를 잃었습니다. 결련 택견은 이긴 사람은 계속해서 시합할 수 있기 때문에 끝까지 경기 결과를 봐야만 결과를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 전북대에 지금 다 2학년 학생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반면에 지금 홍팀 동두천 선수들은 약간 노련한 선수들입니다. 우리 젊은 전북대 선수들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힘을 내서 오늘 경기 꼭 이겨서 8강에 올라가길 바라겠습니다.
쳤어야지.
어제 올킬. 어제 올킬. 또 찔렸냐?
효주야, 어깨 내리고 싸워. 사기 치지 말고.
정정당당히. 선수 가운데로. 바로. 자, 청 선수 옷을 잡았기 때문에 경고를 하나 주겠습니다. 청 경고!
청 선수가 옷을 잡았기 때문에 경고가 주어집니다.
조선시대에는 옷감이 귀했기 때문에 살이 찢어지는 건 용서해도 옷이 찢어지는 건 용서가 안 됐답니다. 그래서 택견에서는 옷을 잡는 것은 반칙입니다. 잡아 넘길 수는 있지만 상대의 목덜미나 이렇게 몸통을 잡고 넘길 수는 있지만 옷을 잡는 건 반칙입니다.
두 번만 더 잡혀줘, 효주야.
예, 오늘 유난히 서로 중요한 곳을 건드리고 있습니다.
느껴?
네, 지금 청팀은 3명의 선수. 네, 지금 청팀은 3명의 선수. 네, 청팀은 지금 2명의 선수가 남아있고요. 홍팀은 5명 모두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모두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네, 청팀 2가 들어왔는데요. 지금 구심 선생님과 주심 선생님께서 회의 중이십니다. 주심의 판정을 듣겠습니다.
자, 상심 합의 결과 정확한 가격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확한 가격이 아니므로 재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구 때려.
네, 여러분, 청팀의 마지막 선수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택견은 이긴 사람은 계속해서 하는 연승제이기 때문에 우리 청팀 선수가 힘을 내서 다시 홍팀 5명을 다 이길 수도 있습니다.
효주야, 시험보단 길게 하자.
우리 홍팀 선수 이렇게 별로 잘하는 선수가 아닌데 오늘 이상하게 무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애인이 왔거나 아니면 뭐 이상한 지금 현상을 나타나고 있는데요.
네, 홍 선수 행전이 풀어져서 행전을 묶고 있습니다.
애인이 안 묶어주네.
가운데로. 자, 계속.
박수진 선생님, 본부서 좀 와주세요. 박수진 선생님 본부서로 와주세요.
바로. 자, 홍 선수 등을 보이고 돌아섰기 때문에 경고를 하나 주겠습니다. 경고!
홍 선수 경기 도중에 등을 보였기 때문에 경고가 주어집니다. 경고가 세 번 주어지게 되면 자동 반칙패를 당하게 됩니다.
허리끈, 허리끈.
자, 선수 가운데로.
가운데로 오래 말 안 듣지?
자, 계속.
시간 끌어, 시간.
그래, 경고승 있잖아, 경고승. 자, 물러가라.
네, 양팀 선수 모두 지쳐 보이는데요. 여러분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가가지 말고 받아먹어.
마주보고.
네, 홍 선수가 5명을 모두 지금 다 상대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체력 소모가 많은 것 같습니다.
저도 그런 것 같기도 하는데. 선수 화이팅!
네, 홍팀은 4명의 선수가 남아있고요. 청팀은 마지막 선수가 싸우고 있습니다.
두 팀은 엉덩거리 조심하고. 엉덩거리, 엉덩거리. 힘이 살려주네.
네, 얼굴을 정확하게 맞지 않았기 때문에요. 승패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네, 동두천 이대영 선수의 승리했습니다. 네, 참가 많은 시청 바랍니다. 택견 배틀은 매주 토요일 6시 인사동 문화마당 이곳에서 매일
예선 전승을 했는데요. 매 경기 결승이라 생각하고 임했습니다. 8강, 4강 마찬가지로 한 경기 한 경기 최선을 다하는 그런 운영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